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이트데이 관련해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 화이트데이는 원래 남자가 여자에게 사탕을 주는 날이죠. 하지만 요즘은 사탕보다는 초콜릿이나 마카롱, 젤리 등도 주고 화장품을 선물하기도 하죠. 학생들의 경우 부모님이 준비해줘서 아이의 같은 반 아이들에게 돌리기도 하는데요. 이번에 쿠팡 화이트데이 이벤트를 활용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 마이쮸나 켈로그 오리지널바 같은 경우 12,000원, 7,000원 하는 제품이 0원입니다. 물론 한두 개 사게 되면 택배비가 있어서 손해가 되는데요. 12개, 24개, 48개 이런 식으로 사게 되면 마이쮸의 경우 10개만 사더라도 개당 200원 꼴이고요. 첵스 오리지널바의 경우도 개당 몇백 원 정도 됩니다. 빼빼로의 경우도 10g당 68원 정도인데요. 부담 없이 구입해서 아이들 반에 돌리면 좋을 것 같아요. 0원이 아닌 제품들의 경우도 최소 50% 이상 할인이 되는데요. 가격 확인해보고 적당한 제품으로 골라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화장품 종류와 액세서리 등도 다양하게 있는데요. 이번 쿠팡 화이트데이 이벤트 둘러보시고 사랑하는 연인에게 좋은 선물을 부담없는 가격에 이용해보세요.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은 아이 반 친구들에게 부담없는 가격으로 선물 나눠주면 아이도 부모님도 기분 좋을 겁니다. 해당 이벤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고요. 이벤트 내용 잘 둘러보시고 현명한 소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을 마치고요. 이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.